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찍을 강의는 어, 프로토스전 프로토스전 사해처리 히드라덴 요즘 많이 하는 그 운영법이랑 최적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만약에 뭐 더블이 아니라 게이트 더블이다 그러면은 그 상황대로 제가 뭐 가스단 타이밍이라든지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점수대는 조금 낮습니다. 점수대는 점수대는 조금 낮고, 어, 실피드 같은 맵이 요즘 많이 하죠. 굉장히 요즘에 뭐 그냥 거의 투혼 같은 느낌이 나는 맵이잖아요. 음. 근데 어떤 맵이든 일단은 음, 기본이 되는 아다리, 뭐 아다리라 뭐 그냥 뭐 쉽게 말씀드리면 뭐 아다리라고 하고, 어, 최적화 뭐 이거는 뭐 거의 뭐 똑같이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어, 맵이 달라져도 그냥 일관성 있게 하시면 됩니다. 일관성 있게 일관성 있게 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가장 이제 기초가 되는 어, 오버 방향, 지금 이제 상대방 입구 쪽으로 보는 쪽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맵에서 만약에 뭐 내가 overlord를 어느 방향으로 날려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제 그냥 상대방 입구 쪽으로 날리면 그게 좀 정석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맵이 뒤집혀 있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뭐 시계 방향으로 돌리거나 뭐 그런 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오버풀 뭐 최적화에 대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오버풀 짓고 드론 세 마리 찍고 열 마리 맞춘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걸로 서치를 가야죠. 어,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빌드. 음, 가장 기본이 되는 빌드고, 한 마리는 마저 일을 하고 같이 나가면 안 됩니다. 같이. 항상 일꾼을 지금 이백 원대 이쯤에 딱 맞춰서 나가야 돼요. 어, 지금 일단 probe가 한 마리 보였죠? 일단 입구를 못 봤기 때문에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자, 입구를, 입구에 아무것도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여기 위치에 있는 거의 확률이 높죠. 자, 자, 게이트 더블이네요. 자, 게이트 더블 같은 경우에 제가 가스다는 타이밍을 알려드리자면은, 자, overlord 하나는 입구로, 하나는 본진으로 이렇게 보내고, 이 서치 같은 건 hatchery 지으러, 지으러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robe를, two ling을 이제 띄워주는 움직임을 해주는 게 좋아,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두 번째 zealot이 못 뛰거나 이제 하, 하게끔 이제 움직임을 유도할 수 있고, 지금 보면은 one ling 정도라도 뛰는 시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원래 같으면 삼십오 초의 가스를 가야 되는데, 이제 요즘 같은 추세는 게이트 더블한테는 ling을 다 찍고, 지금처럼 ling을 십사나 십오까지 찍고, ling을 다 찍어준 다음에 가스를 이렇게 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지어주면, 주면 미네랄이 가스에 늦게 들어가니까 좀 더 여유가 많겠죠? 이러면서 저글링을 일단은 상대방이 계속 띄워주니까, 이거, 뭐, 여-, 이거는 컨트롤로 잘 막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probe 점사 잘 해주고, 음, 이거는 이제 진짜 잘 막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 어, 지금 좀 컨이 조금 아쉬운데, 저도. 자, 이렇게 막, 막았죠. 일단 상대방이 계속 뛰기 때문에 ling 계속 찍어주시면 돼요. zealot이 이쪽으로 돈 것 같은데. 어, 어, 뒤로 돌았죠. 이런 가스 넣고. 가스는 늦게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마리 두 마리. 이게 토스한테 이거 멀테 걸리면 좀 까다롭긴 합니다. 어, 지금. 음, 좀 더 잘 막을 수 있는데. 음, 자, 이렇게 뛰면은 저글링에서 맞춰 찍어주면서 드론도 한 마리씩 슬금슬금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lair를 찍어주면 되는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lair를 찍어줄 때 이제 좋은 상황이 있고 안 좋은 상황이 있어요. lair를 찍어줄 때 좋은 상황이 뭐냐면은, 상대방한테 서치를 주지 않았을 때, 상대방한테 서치를 주지 않았을 때는 lair를 찍었는 상대방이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뭘 생각을 많이 하겠어요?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그 뭐야, 선발업을 생각을 많이 하겠죠. 어, 선발업을 생각을 제일 많이 할 텐데, 이렇게 피해주고, 어쨌든 상대방이 zealot을 많이 꼬라박았기 때문에 제가 별로 손해볼 게 없죠. 지금 일꾼도 다 붙였고, 일부러 조금 눈높이 있게 좀 조금 천천히 좀, 좀 널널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면 Stargate 올라가죠. 이러면은 급해질 수 있는데 천천히, 어, 사회처리 짓고, 음, 사회처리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스를 사에서 가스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설명드리고자 했던 게 어떤 내용이냐, 어, 상대가 예를 들어서 내 본진을 못 보고 zealot이 죽고 zealot이 더 이상 안 뛰는 경우가 있죠. 어, 그런 경우에는 선lair를 찍어주셔도 굉장히 상황이 좋아요. 선lair를 찍어주고 이제 똑같이 lair 발업 찍고, 어, 똑같이 lair 발업 찍고 이제 scourge 오 hatchery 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서 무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금은 상대방이 내 본진을 끝까지 봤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주는 상황에서는 이제 lair를 찍어버리면 zealot이 계속 나오겠죠. 발업이 늦은 걸 아니까. 어, 그래서 함부로 lair는 안 보, 보여주면서 하는 거는 저는 좀 비추드리고, 이러면서 lair를 찍어도 되는데 내가 만약 zealot을 좀 많이 먹었다 이러면 lair를 먼저 찍어주셔도 돼요. 어, lair를 먼저 찍어도 되는데 저는 히드라 발업을 먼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overlord 같은 건 하나는 이렇게 바깥으로 빼놨다가 입구 쪽으로 이렇게 딱 찍어 놔주시면 괜찮아요. 어, 이러면 히드라 한 마리 한 마리인데 이제 추가를 바로 또 해주셔야 돼요. 한 마리를. 한 마리씩 더. 이렇게 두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두 마리 두 마리씩 이렇게 해주셔야지, 어, corsair가 이제 조금 있다가 더 많은 숫자가 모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제가 larva를 한꺼번에 안 쓰죠. larva를 하나하나 찔끔찔끔 이렇게 쓰잖아요. 제가. 이게 써주는 이유가 지금처럼 이렇게 zealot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일꾼 숫자로 보통 조절을 하는데, 어, 보통 챔버도 지어주시고, 보통 일꾼 숫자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데요. 일꾼이 지금 보면은, 어, 본진 아홉 마리, 세 마리, 한 일곱, 여덟 마리 이렇게 sunken으로 안 받고 막으려면은 지금 딱 적정수가 붙었죠. 지금 이러면서 사업이랑 lair도 같이 찍어줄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제가 이제 보면은 일꾼 숫자를 지금 많이 안 째죠. 지금 보면은 일꾼 숫자를 많이 안 째는데, 많이 안 째는 이유가 이런 이제 상대방이 한번 찌르러 오는 거에 취약하니까 한번 짜내서 찍어주는 거거든요. 지금처럼. 이걸 안 해주시면은 지금 zealot에 힘을 많이 주죠. 이러면 히드라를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지금 일꾼 숫자 일부러 제가 확충을 안 하죠. 지금 확충을 안 하고 여기서는 상대방이 만약에 zealot을 계속 찍어주는 게 보인다. 발질로 지금 시간 벌려고 하잖아요. 이러면 히드라를 계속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약간 오해, 그러니까 제가 일꾼 숫자에 대해서 왜 중요도 있게 설명을 드리는 거냐면은, 어, 요즘은 솔직히 sunken 하나 짓는 것도 이제 대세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일꾼 숫자를 조절하면서 유닛을 찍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이제, 어, 이제 방어 타워를 짓지 않고 좀 더 이제 내가 좀 주도권 있는, 오히려 유닛을 내가 좀 더 찍어서 상대방을 좀 수세적으로 몰아넣으면서 내가 이제 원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이제 주도권 있는 게임을 하기 위한 이제 그런 방법이, 어, 그런 방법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 overlord 아까 보내놨던 거 왔죠, 입구에. 오버속업 찍어주시고. 음. 자, 이러면 다크가 아마 뜰 겁니다. 이제 다크가 뜰 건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압박을, 압박을 해주는 겁니다. 압박을. 압박을 해주는 건데 지금 압박 같지가 않죠. 지금 상대방한테는 엄청 이게 위협적인 겁니다. 이게. 어, 지금 이게 뚫, 뚫렸죠, 지금. 어. 이게 overlord도 다크가 이제 상대가 떴다고 해도, 어, 지금 overlord가 이미 도착해 있기 때문에, 어, 이미 내가 이게 힘주는 타이밍에 재미를 많이 볼 수 있겠죠, 지금. 어, 상대방이 만약에 템이 떠있다 이러면은, 어, 템이 떠있다 이러면은 그냥 포지 게이트 정도만 깨거나, 만약에 포지 게이트도 뭐 여의치가 않다 그러면 그냥 뭐 적당히 해주시고 빼주셔도 돼요. 어, 적당히 해주고 빼주셔도 되고. 어, 제가 이거를 이제 지금 좀 포즈를 걸고 제가 나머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어, 지금 보면 제가 이제 중요 포인트를 줬던 게 뭐냐, 이제 처음에 상대방이 내 본진에 이제 들어왔을 때 이제 가스 타이밍, 그러니까 뭐 쉽게 설명하자면 가스 타이밍, 내가 이제 가스 짓는 게 원래 보통 이 분 삼십오 초에 들어갔다면은 이제 그 방식 말고 이제 게이트 더블을 빨리 봤다 그러면은 이제 삼 해처리 짓고 링까지 다 찍으면서 가스, 그러면 한 십사, 인구수 십사 내지 십오의 가스가 들어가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미네랄도 풍부하고 이제 내가 상황을 보면서 하는 거죠. 만약에 상대방이 내 본진에 zealot을 찔러 넣었는데 내가 그걸 생각보다 빨리 정리가 됐네? 그러면은 상대방이 좀 답답하겠죠. probe도 빨리 죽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타이밍에 내가 lair를 찍어주게 되면은 상황이 상대방 zealot도 이제 내가 선발을 찍은지 모르기 때문에 나오기가 좀 힘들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일꾼 추가해주면서 어, lair 찍고 발업 찍고 이제 상대방 이제 오질 타이밍에 좀 조심해 주시고 그냥 그거 주의해 주시면서 lair 발업 찍고 이렇게 흘러가면 되고, 만약에 상대가 방금처럼 zealot을 계속 본진에 넣어, 그래서 내가 뭘 하는지를 계속 보고 해요. 그러면은 이게 lair를 찍어주면 안 되겠죠. 그런 상황일 때는. 그럴 때는 그냥 가스 백만, 백 원만 캐고 다 빼준 다음에 링 발업 찍은 다음에 hatchery 이제 네 개까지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히드라덴 지어주시고, 히드라 한 마리 한 마리 그러면서 저글링 발업된 거는 상대방 입구 쪽에서 농성해 주시다가 이제 일꾼을 보면서 이제 추가를 해주시겠죠. 추가를 해주시고 오 hatchery를 피겠죠. 그렇게 하고 히드라 한 마리 한 마리 찍어준 다음에 일단 one corsair 타이밍에 버티고, 그 다음에 일꾼을 본진 아홉 마리, 가스 세 마리, 그 다음에 앞마당 열 마리, 열한 마리까지 째면 되겠죠. 히덴 지어져 있고 hatchery 다섯 개 펴져 있으니까. 그럼 가스 들어갈 거 빼면은 칠삼, 뭐 팔삼 이렇게까지 붙겠죠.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멀티에도 한 일곱 마리에서 마리당 한, 한 마리씩 해서 뭐 플러스 한 마리 정도 붙겠죠. 한 일곱, 여덟 마리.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힘을 한번 줍니다. 근데 힘을 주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방금처럼 발업 zealot을 할 수도 있고 커닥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커닥을 하면은 히드라를 이제 뽑다 보면은 다크가 보입니다. 잔상이. 그리고 링이 입구 쪽에 서 있다 보면은 이 친구가 질, 발질로 나오려는 건지 아니면 다크로 나한테 압박을 주려는 건지 딱 느낌이 와요. 그럼 다크가 먼저 보인다. 발질 나오는 것보다. 그러면 그 순간 다크 보는 순간 다 멈추시고 히드라 찍던 거 멈추시고 다 드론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chamber up 찍고 lair 찍고 오버속업 찍고 육 hatchery 그렇게 하고 윤, 일꾼 한번 째고, 일꾼이 보통 미네랄보다 플러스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붙어있는 게 최고 좋죠. 근데 다섯 마리까지 다이렉트로 째버리면 내가 좀 위험한 구간이 생기겠죠. 뭐 예를 들어 질, 질템 찌르기라던가. 그러면은 그런 거에 안 죽으려면 한 플러스 세 마리 정도씩만 그렇게 붙여주시고, 그러면 본진 열둘, 뭐 앞마당 열, 세 번째 멀티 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유닛을 찍어주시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러면 유닛이 이제 그때부터 찍기 시작하면 이제 질템에도 충분히 싸움이 되실 거예요. 예. 일단은 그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고, 아까 지금처럼 만약에 발업 zealot이 계속 튀어나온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뭐 초보 분들은 음 좀 이제 초보에서 이제 중급 정도 넘어가시는 분들은 유닛 움직임도 좀 힘들고 zealot에 이래저래 휘둘리는 거에 좀 스트레스 받으시면은 일꾼을 그냥 바로 그 뭐라고 해야 될까, corsair에 죽지 않을 만큼만 히드라 뽑으시고 나는 sunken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일꾼을 만약에 내가 개수를 조절을 잘 못하겠고 그냥 뭐 째고 하고 싶다고 하면은 sunken을 박으셔야 되고, 필히 내가 이렇게 일꾼 맞추면서 히드라를 찍어내지 못할 것 같으면은 애초에 그 어 드론을 좀 그냥 좀 더 찍어주시고, 제가 말하는 좀 더 찍어주는 한 열두 마리, 열 마리, 한 열 마리 이 정도입니다. 그 이상은 또 확충하시면 안 돼요. 위험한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저그는 일꾼 숫자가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그 타이밍에 이제 유닛을 한번 찍어주고 못 찍어주고 차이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음, 이게 뭐 약간 반쇼부 같아 보이지만, 어, 반쇼부가 아니라 운영을 한, 함에 있어서 내가 죽지 않고 넘어가는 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고, 어, 지금 같은 제가 찝어준 포인트를 잘 생각하면서 게임을 하시면은 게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로 찍고, 어, 제가 다음 이제 강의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